8년 전보다 건강해졌습니다. 8년 전보다 젊어졌습니다. 8년 전보다 더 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애터미를 만나서 천국처럼 살다가 천국으로 가게 된 로얄 마스터 허예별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10년 가까이 외국 생활을 하고 돌아와서 첫째 낳고 둘째 낳으려고 할 때 유방암 3기에서 말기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암이 8cm였고 너무 컸기 때문에 선항암을 먼저 했고요. 8차를 하고 그리고 수술을 하고 방사선 32차 요양병원을 갔다가 막 돌아왔을 무렵 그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말기암인 저는 매일매일 산을 타고 다녀서 전혀 1도 애터미 사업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2개 사면 저렴해진다는 말에 언니들한테, 교회 언니들한테 조금씩 떠들었던 거예요. 자랑을 했던 거죠. 그러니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그냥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알고 있던 저한테 약 7만 원씩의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경영 쪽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너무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제 발로 가발을 쓰고 이렇게 처음 석세스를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참여를 하다 보니까 어머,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저는 200만 원이라는 돈이 너무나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8년 전부터 저 혼자서 암투병한다고 고생을 했을까요? 아니면은 옆에서 밥 해주고 우리 아들 3명을 봐주는 우리 엄마가 더 고생했을까요? 네, 엄마가 아버지 천국 가시고 그리고 부동산 세상에서 제일로 천사 같은 얼굴을 하신 분들이 사기꾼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그것도 잘못되고 가족들한테 미안하니까 여러 가지 자영업을 하셨는데 자영업의 병폐가 뭐예요? 몸이 망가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제 66인데 정말로 축구 경기로 치면 전반전밖에 안 지났습니다. 후반전도 남았고 연장전도 남았을지 모르는데 엄마 생활비, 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으니까 엄마 생활비 200만 원 천국 가는 그날까지 드리는 게 제가 애터미를 하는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알리고 했겠죠. 그랬더니 많은 스폰서님들을 넘어서서 암 환자인 제가, 사람도 없었던 제가, 한 번도 판매 영업이라는 거는 해본 적이 없던 제가 스폰서님을 넘어서고 그리고 리더스를 넘어서서 3년이 안 된 시점에서 로얄 리더스 연봉 2억이 넘는 크라운, 예, 올랐어요. <laughs> 네.
우리 엄마는 지금 제가 걸어 다니는 은행인 줄 압니다. <laughs> 예별아 200만 원만, 예별아 300만 원만. 네. 저 역시도 8년 동안 힘들었습니다. 친구들이 어머 유학 갔다 오더니 암이 말기가 걸리더니 머리가 항암을 너무 독하게 해서 머리가 이상해져서 요즘에 예별이 치약 칫솔 팔고 다닌다고. 그러니까 전화도 받지 말고 회원가입도 해주지 마. 그리고 가족들은 머리라도 나고 해라. 머리라도 나고. 전이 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다단계 하는 사람 치고 안 망한 사람이 없어. 이름도 없는 그런 회사. 정말 많이 자존심도 상하고 힘들고 두렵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제가 우리 엄마한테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 판매사 가자. <laughs> 세미나 가자. 이제 막내도 3살이니까 142세 인생인데 엄마가 이제 6살이야. 60이 안 된 사람은 태어나지도 않았어, 엄마. 엄마 내가 옆에서 한 거 다 봐왔잖아. 나도 해. 나도. 애터미이기 때문에 가능해, 엄마. 그러니까 엄마도 이제 아버지 빨리 돌아가셔갖고 우리가 제가 용돈을 안 드리겠다는 게 아니고 엄마 돈을 충분히 드리겠지만 남자친구가 100명이 생기려면 여자 소득이 필요해. <laughs> 그러니까 엄마 같이 지금 이제는 조금 쉬고 싶어서 산도 등산도 가고 싶고 친구들하고 놀고도 싶고 이렇게 하지만 그렇지만 조금만 더 취미생활을 애터미로 바꿔보자. 걱정하지 말고 3년 뒤라도 엄마가 충분히 애터미에서 남아만큼 이렇게 어쩌면 큰 성공을 할 수도 있으니까 3년만 등산, 나중에 3년 뒤에 가자. <laughs> 세미나 함께 가자라고 제가 엄마한테 얘기를 합니다. 네, 여러분 애터미는 <laughs> 잠깐만. 아픈 사람들한테 건강을 선물하는 가치 있는 일입니다. 아름다움을 원하는 사람한테 아름다움을 전해주는 가치 있는 일입니다. 힘든 친구들한테 꿈과 희망을 선물해주는 그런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지금 이제 함께 시작을 해서 다 함께 천국처럼 살다가 천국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